오른쪽 끝에도 있는데. 아, 기절?
다운 끝.
나이스. 33분 끝났다. 레전드 끌어치기였는데? 뭔가. 와, 한대? 와, 진짜 초실각으로 쟤네. 2번 담장으로 이동했어.
라인 바뀌겠어?
오케이, 나이스.
밑에 싸우던 애들 있을 수도 있어.
음.
차 바퀴 해놔갖고 저기 뛰어온다.
아, 바로 앞에. 잠깐. 어, 둘 다운. 와, 씨.
뒤에 더 있어.
어디? 아, 확인, 확인, 확인.
이 차량.
확인했어. 폭 하나 넣을게.
하나 기절.
나이스.
살짝 붙일게.
어, 나 약 힐해야 돼, 근데.
아, 그럼 강만.
못 빠져. 붙여도 되긴 하는데, 지금. 어야, 차가, 아씨. 아래에 있다. 저 왼쪽 아래. 나이스.
응, 다운.
여기 쓰면 베스트인데.
단수급 되나 이거?
어, 밑에 뭐야?
아, 확인.
빼고 가능?
응.
기절? 하나 더. 다운.
나이스. 노핑.
싸운다. 9번 가사다. 9번이 트랙터 뒤에 있던 애고 마을 쪽이랑 싸웠어.
노핑 싸운다. 하나 기절이야.
어. 내 쪽에서 안 보이긴 해. 단차 껴 있어서.
내가 잡은 애 끝났다. 저기 노핑이 한 팀.
음. 뒤에 뭐야?
기절?
나이스.
지나가네. 쟤네 끝? 8번.
뭐야? 뒤에 뭐야?
마을 하이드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라인에?
저거 시체지 이번에.
어, 길가에 있는 거?
음. 2대인가?
1번 남긴 했는데.
어, 1번 둘이었어.
서클 들어가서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확인 확인.
어, 확인했어.
아, 씨.
포탑 있어, 조심. 폭 남긴다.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전말 라스트. 포탑 붙은 거 다운이야.
붙은 거 다운이야?
포탑 라스트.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하자, 이거. 서클 좋아.
아야, 어, 쏘리.
왼쪽, 왼쪽 봤지? 2번.
아, 뭐야. 쏜다.
나이스!
나이스.